나는 질 자신이 없거든. 지브롤터에서 무슨 일이 있어도 이길 거니까 파이팅 해보자고. 디바님 팀보 부탁드립니다. 제일 자신 있는 맵이거든 이 맵이. 내가 다 캐리할게. 이기자. 파이팅. 티피 티피 어 티피 깔아.
존나 파이팅 넘치네. 형 이 층 가야겠다. 이거 안되겠다.
지금 몰아내야 돼. 내가 일할게 아나야. 근데 융화로 다 잡을 수 있거든 이거. 한타만 열어줘 한타만. 한조 필 한조 필 한조 필. 아나니 야타 하실 그냥.
안되네.
야타 하실 아나님. 야타 편해 보이는데 바꿀 수 있나 지금 혹시? 나 믿고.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. 뒤에 한조 뒤에 한조 뒤에 한조. 나이스. 고마워. 라마공 들어올 듯. 이거 그냥 이 층 먹자. 정면 가지 말고. 솔저야. 도 위치 뭐야? 하나 둘 셋 가자. 겐지 좋아 좀. 아나 수면 빠졌어. 괜찮아 가자. 수면 빠졌어.
위도 한대.
야 힐러 다 개피 힐러 다 개피 힐러 다 필 힐러 다 필 힐러 필. 아 맥크리 맥 반에 맥크리 반에 맥크리. 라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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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 라마 필 라마 필 라마 필 라마 필 라마 필 라마 필. 난 죽거든. 맥킹했어. 나이스. 펄스 조심. 졸졸졸졸졸. 자폭 있나? 송하나 봐줘 송하나 봐줘.
아짤?
우측 나이스. 왼쪽에 지금 맥크리 왼쪽에 지금 맥크리 필 맥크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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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 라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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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 야타 좋았다. 대충 미드 이러면 키리코도 개피. 아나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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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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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가 가 키리 키리 키리. 힐러 닦고 힐러 닦고 힐러 닦고. 거점 한조 개피. 거점 한조 필. 될 거야 이거. 아 한조 필이야 한조 필. 디바님 아쉬운데. 뭐 이 정도면 뭐 일 거점에서 똥 싼 거 치고는 많이 밀었어. 이거 완막하자 완막. 디바 오더블유엔님 혹시 프로필 열려있으신가? 열려있으시네. 아나 승률 오십오 퍼센트. 아나 모이라가 저점이 낮거든. 그래 아나 아나 아나가 날 것 같아. 우리 디바가 너무 많이 맞아 생각보다. Thank you. 근데 저점 낮은 건 알아야 돼. 왜냐면은 둘 다 heal 피에스만 높고 util이 없거든 사실상. 아나 모이라 하면은 힐 밴밖에 없잖아 둘이 합해서. 수면총이 있긴 한데 수면총은 쿨 타임 십사 초짜리고 힐 밴은 쿨 타임 십 초짜리라서 결론은 이렇게 하면은 딜러 poking으로 변수 봐야 돼. 야타 부조화 같은 게 없기 때문에. 아니면 힐 밴을 정말 기가 막히게 넣던지. 아 물론 융화턴에는 확실하게 이겨줄게. 그게, 그게 모이라 뽑은 이유니까. 화물 안 밀고 있었기 때문에 이거 빼면은 막턴 가능하거든 아나님. 우리 오른쪽 이 층 키리한테 먹혔음. 아쉬운데? 쭉 빼 아나야. 쭉 빼 쭉 빼 쭉 빼 쭉 빼 쭉 빼. Heal ban nice. 필도필. 나 뒤로 쭉 뺄게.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.
나이스. 상대 아나가 좀 취약하다 이거. 이렇게 되면 아나 혼자 거점 혼자 아나 키리 노순보야. 아나 봐줘 아나 봐줘. 아나 필 아나 필. 의도적으로 상대 아나를 계속 봐야 돼 이거. 지금 상대 키리가 계속 flanking 하잖아. 애쉬 빠지고 위도우. 어 아나 포지 좋아. 까비. 한조 위치 좀 찍어줄 수 있나? 아 나노융화 나쁘지 않거든 이거. 하나 둘셋 나노미 뽀뽀뽀뽀 나노미 나노미 나노미. 나이스. 위도까지 잡을 수 있을까 내가? 나이스. 이거는 각이 나와서 디바 터지면 게임 터지는데? 자폭 나이스인데 이거 아 제발 두 번만 더 막으면 되긴 하는데 할 수 있을까? 나쁘지 않아. 키리만 어떻게 해보면. 나 질 자신 없거든 이거. 머리 위에 한조 필! 머리 위에 한조 필! 아 이거 아쉽다. 손보라한테 다 죽네. 갔는데? 아니야 밥 있어서 할만하긴 해 이거. 애쉬네 왼쪽으로 나와봐. 아 오른쪽 오케이.
위인은 늘 고통받는 법.
아 내가 신호할게. 밥 던지면 가자. 하나 둘셋 가야돼 매님. 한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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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조. 나이스. 라마 라마 라마. 그 다음 라마 그 다음 라마. 나이스 하나 컷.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아나 개피. 아나 컷 아나 컷 아나 컷. 상대 노예 상대 노예. 불 껐다 불 껐다. 어, 나이스. 융화까지 돌면서 불 껐다. 나이스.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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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이러면은 융화도 돌고 나쁘지 않거든. 내가 이거 아나가 힐해봐. 아나가 나노까지 확실히 채우자. 이거 상대 한조 맥클이라서 한조한테 딜각만 해주면은 할만해. 이거 메이공도 오고 융화도 오고 질 수 없어. 한조 변수 필! 한조 필! 한조 필 진짜로. 아 근데 아깝다. 아나 반피? 나는 융화 쓰면서 죽을 수 있으니까 아나님 변수나지마. 뒤로 쭉 빼. 하나 둘셋. 한조 컷! 둘 컷! 아 나노 아껴 나노 아껴 나노 아껴. 혹시 모르니까 나노 아껴. 나 맥클 잡고 올게. 맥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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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! 나 죽을 수도? 안 죽네. 나이스. 나노 아낀 거 좋았고. 이러면은 상대 변수가 지금 키리코 백도랑 그거밖에 없거든. 나노는 그냥 대충 아무나 주고 메인님 잘리지 말고. 십 초니까 비빌 수 있는 애가 상대 볼 나왔거든 트레랑. 이거 나노 애쉬 하자. 나노 애쉬. 나노메이 해도 돼. 나노메이 나노메이 나노메이. 나노 주고. 아 나이스. 애쉬 케어 안돼. 죽지마 죽지마. 볼이 터치 중이야. 머리 위에 키리, 머리 위에 키리.
진화의 길은 고된 내
키리부터 키리부터. 괜찮으면 돼. 한조 봐줘, 한조 봐줘. 한조 필. 아나 한피. 아, 왼쪽 왼쪽 키리 필. 노스킬. 나이스. 브레이킹. 밤 있나? 던져야 돼. 가폴링 나이스. 이엠피 모아보자. 볼개피. 키리님 밟아야 돼. 키리님 밟아. 나 딜러 케어 중. 키리님 밟아야 돼. 나 융화 구십이야. 버텨. 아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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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나. 트레 트레 트레. 나 융화 있어, 융화 있어. 구십오야. 끝낼게. 끝났어. 나이스. 손 떼 모니터에서 리퍼 궁조심. 아, 진짜 로우키 너무 힘들다 얘들아. 나 진짜 죽을 뻔 봤다 게임하다가. 마지막에 우리 팀 아나가 그 나노를 안 준 건 너무 괘씸한데 뭐 이겼으니까 됐지 뭐. 경, 경유하라. 나는 금화사 모이라 원챔이다.